지금 어떤 건선이요?
아, 예, 건선입니다.
지금 앓은 지 얼마 되셨죠?
한 십오 년 됐습니다.
십오 년 되신 되셨고요.
예.
근데 좀 최근에 한 달 전부터 이제 악화됐다고 하셨는데, 이제 그 전에 이제는 그 영양 치료가 지금 막 끝난 지 한 두 시간 정도 됐거든요.
네.
예, 지금 치료받고 지금 당연히 지금 많이 일르지만은 혹시 좀, 좀 덜 간지럽거나 어떤 증상의 변화가 느끼는 게 좀 있으세요?
네.
없으세요?
예, 뭐, 지금 조금 몸에, 몸은 컨디션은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.
예, 그건 좀 좋아진 것 같고요.
예, 좀, 예, 컨디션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.
예, 예.
예.
지금 우리가 치료한 지 딱 하루 됐거든요.
예.
근데 좀, 근데 지금 저거 얼굴을 봐도 어제보다는 많이 꼬들꼬들해졌어요.
예.
얼굴, 어저께 얼굴이 벌거, 제가 이제 비디오 보여드릴게요.
예, 예, 예.
벌거스면서 막 성깔나 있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벌써 많이 가라앉았어요. 근데, 에, 예, 예, 예.
얼굴은 좋아진 것 같습니다. 그렇게 생각합니다. 예.
그리고 근데 지금 피부가 살이 땡긴다는 것은 지금 꼬들꼬들해지는 거예요, 실제로요. 예. 이렇게 한번 볼게요. 전 사실 지금은 크게 지금 자기 살색하고 큰 차이를 못 느낄 정도거든요.